발로 뛰어야지 그래야 금전이 들어와요. 너무 사람은 믿지 말라. 지금은 준비만 하시는 게 좋아요. 이제는 조금씩 문이 열린다고 해요. 문서 운도 조금씩 열릴 것이고 금전 운도 조금씩 열린다 하시거든요. 안녕하세요.
네. 31세 갑술생분들,
이분들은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강아지를 생각하면 어떻게 생각해요? 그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뭘까요? 산책이죠. 걔는 발로 뛰어야 돼요. 갑술생분들이 똑같아요. 발로 뛰어야지 그래야 금전이 들어와요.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 되는 일이 없어요. 본인이 직접 발로 뛰어서 직접 성과를 이뤄야지만 내 금전이 들어오고 투자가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발로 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만 너무 사람은 믿지 말라. 내 귀는 한쪽 귀만 열어라. 양쪽 귀를 다 열면은 그 사람 말을 다 믿어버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한쪽 귀만 열고 사람이 아무리 좋아도 너무 믿지는 말라 이거죠.
43세 임술생분들,
올해 준비하는 게 있으시다고 그래요. 근데 준비만 하세요. 지금은 준비만 하시는 게 좋아요. 1, 2년 있다가 내 일을 시작하고 내 사업을 시작을 해야지, 지금 준비를 하고 바로 시작하면은 다 빠그라집니다. 모든 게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올해는 철저하게 준비하시고 탄탄하게 준비하시는 게 좋죠. 탄탄하게. 그래야지만 사업 운대가 들어와요. 금전은 아직 돌지는 않고 들어오지도 않고 좀 나가는 해긴 해요. 좀 내 돈이 나가야 된다 그래요. 이 준비하는 과정에 배우러 다니면서 내가 직장을 다니고 있지만 배우러 다녀야 되잖아요. 배우러 다녀야 되면 돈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나가야 돼요.
다음 55세 경술생분들,
사귈 수가 있어요. 내 재산이 다 나가버릴 수 있어요. 귀를 그냥 다 닫으세요. 어떤 누구의 말도 듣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거로 인해서 건강이 급격히 나빠질 수가 있거든요. 이분들은 조금 사람 조심하시고 사기를 당하지 않게 좀 많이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
그래야지만 조금 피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내가 내 주머니를 지키는 것도 금전운이라고 했어요. 이분들은 지키셔야 돼요.
67세 무술생입니다.
이분들은 한동안 되게 답답하고 힘들고 눈물도 많이 흘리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는 조금씩 문이 열린다고 해요. 문서 운도 조금씩 열릴 것이고 금전운도 조금씩 열린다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조급하지 마시고 조금 기다렸다가 이 문서도 잡고 내 금전도 잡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다만 급하게 가지 마시라는 거예요. 조급하게 생각해서 내 문서를 빨리 매매를 해야겠다, 금전을 만들어야겠다 이러면 오히려 손해보고 팔 수가 있어요. 그거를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4개 나이 중에 가장 상담받아봤으면 하는 나이는 어떤 나이인가요?
31살 갑술생이요. 왜냐면 발로 뛰어라 했잖아요. 발로 뛰어서 내 금전을 들어오게끔 만들기 위해서 조금 상담을 같이 받아서 어떤 방법으로 뛰어야 될지, 어떤 방향으로 갈지 조금 상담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